하세요.
네. 그래서 굉장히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에 또 오게티가 있어요. 아, 저 이 사람 정말 갑자기 비서실장으로 앉힌, 앉힌 사람이 이 사람인 거예요.
음.
깜짝 놀랐어요.
당에서 추천했겠지.
예, 뭐 지금 뭐 통일부 장관이 추천했다는 둥 뭐 이상한 얘기들이 좀 많이 있는데 도대체 누가 추천한 건지 이거 정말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전에도 저희가 김형동 의원에 대해서 이 문제를 제기한 점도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제가 직접 했죠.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아주 파버리겠습니다. <laughs> 네. 아니 여기에서 그리고 이 지금 보시는 이 기사가 어, 비서실장이 되자마자 인터뷰를 한 내용이에요. 근데 이 내용에 뭐가 들어있냐면 유승민과 이준석을 안아야 된다 이따위 말을 한 겁니다.
음.
되자마자 본인이 뭐라도 됐냐.
자기가 그러면 당신이 비대위원장 하세요.
뭐 하는, 뭐 하는 겁니까 지금? 네.
비서실장 뭐냐. 닦아놓고 한동훈보다 나이도 어리고 하니까 어?
네. 그쵸.
심부름 잘해라 이런 것이지, 이것을 한동훈이를 호가호위해서 한동훈이보다 뭘 잘하려고 이렇게 하면은 되겠어요?
그럼요. 네.
안 되겠어요?
지금 본인이 뭐 힘을 행사하는 그 자리가 아닙니다. 지금 뭐 하는, 뭐 하는 겁니까 지금?
그럼요. 그거는 한동훈이 이렇게 일정 잘 챙기고 그런 걸 잘해야지.
네. 네.
아니 지가 뭔데 누구를 끌어 안아라 말아해.
그러니까요.
당신이 비대위원장 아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게 이게 지금 이십칠 일 그 오전에 나온 기사인데 그 하루 전날 유승민이 뭐라고 했냐.
음.
보세요. 불출마 선언을 했는데 이게 실망스럽고 생뚱맞다는 거예요. 아, 이게 왜 생뚱맞아요?
<laughs> 아니 헌신과 희생이 왜 생뚱맞습니까?
본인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본인이 한동훈이가 딱 뜨니까 지면에서 사라진 사람이 많아.
네. 네. 네.
뭐 조국이라든가 이재명이라든가 뭐 전부 사라졌어.
그쵸.
그러니까 낙동강 오리알 된 자들이 그 시기 질투를 하는 게 이것은 정치가 아니고 그냥 시기 질투예요.
네. 네. 그러니까요. 본인이 이런 결단을 못 내리니까 지금 질투를 하는 거 아닙니까?
옛날에 이솝우화 알아요?
네?
여우가 포도를 따먹으려고 팔딱팔딱 뛰다가 못 따먹었어.
예. 네.
그러니까 빈정상에 쓱 가면서 저 포도는 떫고 실 거야, 맛이 없을 거야.
네. 네. 네.
실제로 안 그렇거든요. 이런 사람들이 어? 한동훈의 어떤 불출마 선언이 희생과 헌신을 놔두고 어?
어이가 없습니다, 정말.
<laughs> 지가 못하니까 생뚱맞다, 실망스럽다.
<laughs>
아니 이 사람이 무슨 안드로메다 화법이 뭐예요?
네.
이 사람이 그래도 당대 인텔이라고 막 자기가 뭐 어디 외국에서 대학도 나오고 그랬는데 어?
네.
아, 국민을 위한 희생과 헌신을 실망스럽고 생뚱맞다고 표현하는 것 자체가 이게 생뚱맞지 않나요?
네. 그쵸. 그리고 그 제가 이 그 말을 할 때 언제 봤냐면 한동훈 그 비대위원장이 본인이 불출마를 하겠다고 연설을 하는 중에 이 사람들이 지금 유시민하고 유승민이 둘이 그 뭐 방송을 하고 있었어요. 어떤 방송에서. 근데 이제 그 불출마를 한다고 하니까 본인들은 비례불, 아, 지역구 불출마로만 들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진행자가 지역구도 안 나가고 비례도 안 나간다. 아예 불출마한다. 이제 얘기를 하니까 두 사람이 놀래가지고 에? 뭐라고요? 출마를 안 한다고요? 막 놀래는 거예요. 본인들은 그렇게 못하는 거를 하니까는 이게 정말인지 안 믿, 안 믿더라고요.
이렇게 어, 이럴 때 야, 둘이서 한 것은 고춧가리를 뿌리려고 이렇게 해놨는데 그게 한동훈이가 워낙 뉴스밸류와 언론의 집중도가 높아서 이게 안 나온 거예요.
네. <laughs> 네, 할 게 없어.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뭐예요? 노이즈 마케팅. 실망스럽고 생뚱맞아 뭐 이런 얘기를 한 거 아니겠어요?
네.
이 정도 얘기하려면 유승민 전 의원 이렇게 대가리에다 꽃을 꽂아, 꽂아야죠.
<laughs> 그쵸.
어?
아니 근데 꽃을 꽂아도 사람들이 관심 안 가질 것 같아요. 이제 너무 out of 안중이 돼가지고.
이 정도, 이렇게 요 정도 얘기를 하려면은 한동훈이의 언론 집중도를 이겨먹으려면 대가리에 꽃을 꽂아야 된다.
네. 네. 네.
그 정도 해야 이기지.
네, 맞습니다.
그렇게 이길지 안 이길지 나 모르겠네.
아, 저는 솔직히 그리고 그 불출마 선언을 하면서 연설하는 거 보고 뭘 느꼈냐면, 아, 이거는 대선 직행이구나.
<laughs>
예, 제가 계속 아깝다고 그랬잖아요. 국회의원 되기 너무 아깝기 때문에 바로 대선을 갔으면 좋겠다.
음. 음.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딱 본인도 예.
아니 이재명이도 어? 이재명이도 그 저 저 저 정치 초짜 아니에요.
네, 네.
왜 너한테 초짜라 그래?
아니 그리고 이재명이랑 송영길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 그 불체포 특권을 갖기 위해서 그 의원을 하려고 한다. 막 그런 이상한 말까지 했잖아요.
그럼요.
아니 그, 그 말이 다 어, <laughs> 네.
이제 과거 권위주의 시절에 어떤 유산을 권위주의가 없어진 지가 오래됐는데 그런 논리로 계속 자기를 보호하려고 하는 게 시대착오적이고 시대를 역행하는 거다.
네. 그쵸. 네. 네. 네.
이렇게 우리는 생각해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 또 있죠. 여기.
누구? 아,
여의도 그 뭐 금쪽이 <laughs> 드디어 탈당을 했습니다. 아, 이 속이 뻥 뚫려요.
아니 탈당했는데 뒤에 뒤에 화면이 저 그림이 누구 그림입니까?
네. 네. 네.
저 옛날에 이발소 가면 돼지 이렇게 해서 젖 빨아먹는 그림 뭐, 뭐, 뭐 이런 게 있잖아요.
<laughs> 네. 네.
이런 전형적인 이런 그림.
네네.
이게 이준석이 이미지하고 참 안 맞네, 그림도.
아, 그리고 무슨 저희가 네, <laughs> 맞아요.
내가 화가잖아요.
화가 나서 그림 먼저 보시는 것 같습니다.
어, 어.
네, 저 장소가 어디냐 하면 그 노원에 있는 마포 숯불갈비라고 해요. 그런데 이제 마포 숯불갈비 그 이름을 듣고 지금 마이너스 삼 선이잖아요. 마이너스 사 선 하려고 마포 그 숯불갈비에서 하는 거 아니냐. <laughs> 그런 말까지 나왔습니다.
이게 여 본인이 보름달은 지고 초승달은 차오른다 그랬는데 또 얘기할까요?
네. 네.
초승달도 반달 되고 또 차올라서 보름달 되고 또 역시 지는 거예요.
네. 돌고 돌죠. 네.
이것을 본인은 지가 항시 초승달인 줄 알아.
항상 비유를 이상하게 하는 것 같아요.
어? 어, 이게, 이게 어, 아, 이게 하버드라니까.
어디 약간 모자란 것 같아. 하버드면 똑똑하잖아요.
근데 왜 이러냐고요.
음, 그다음에 그래서 여기에 내가 오늘 한 가지 재밌는 얘기.
<laughs> 네. 네.
이준석이의 탈당 창당 선언 보고 네 가지가 없더라고.
남 원래 싸가지가 없는데 네 가지가 없다.
아니 네 가지. 네 가지가 뭐냐?
뭐죠? 예.
첫째, 천하용인이 없더라.
아, 없었어요.
어, 그러니까 옆에 같이 있던 사람이 없어.
쓸쓸히 홀로. 네.
그래서 국회에서 해야, 국회의원이 소개해야 국회에서 이런 행사를 하는데, 그 뭐 허은아 의원이 해줘도, 아니 아니 잡아줘도 국회의원 본인이 참석을 해야 장소를 잡아준 게 유효한데, 허은아는 내가 잡아줘도 내가 일정 때에 못 가.
네. 잡아줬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국회를 못 쓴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요. 그리고 또 그것도 있어요. 이 허은아 이름으로 하면은 허은아가 탈당하는 걸로 오해받을 수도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있어요.
아, 그래서 하여튼 네 가지 중에 싸가지 중에 첫째, 천하용인이 없더라.
네. 네. 없었다. 네.
그래서 우리 운동권 가요중에 어?
네.
동지는 간 곳 없고 깃발만 나부껴. 어?
네.
<laughs> 이게 이거 천하용인 동지는 간 곳이 없고 탈당의 깃발만 나부꼈다.
네. 네.
그래서 일단 천하용인이 없었다.
네.
두 번째 없는 게 뭔지 알아요?
둘째. 네. 뭡니까?
약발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한동훈이 뭐냐면은 대체제가 나오니까 이준석에 대한 약발이 없어졌어.
네. 네.
그래서 이게 뭐냐면 딱 내가 비유를 들으면 베네수엘라의 석유꼴이 난 거예요.
네.
어? 미국에서 막 그, 그 뭐 석유 같은 거 많이 나오니까 샌드 오일 나오니까 가격이 폭 떨어졌잖아요.
네. 그냥 그죠. 두 글자로 폭망.
그렇죠.
네.
어, 어.
<laughs> 네.
그래서 그 약발이 없다.
네.
세 번째 없는 게 뭔지 알아요?
네, 뭡니까?
운이 없어. 지지리도. 왜냐? 이것을 해서 이게 언론이 집중을 받아야 되는데 그 안타깝게 또 이성균이가 또 고인이 된 날 그래가지고 이게 어, 이게 묻혔어.
네. 아우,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어요. 네.
이게 지질이 운도 없어.
네, 네 번째.
네 번째 없는 게 뭐냐?
네.
참석자가 없어. 지지자는 없고 기자만 육십 명 있어. <laughs> 아니,
아, 이거 장소도 좁아가지고.
아니 기자가 육십 명이야.
<laughs>
그래서 요 네 가지가 없었다. 내가 내가 보니까
갑자기 이재명 생각나네요. 저번에 일만 명 집회 신고했는데 삼백오십 명 왔잖아요.
어 그래서 나는 네 가지라고 얘기해서 싸가지라고 안 하고, 그래서 요번에 아 이준석의 탈당 창당 선언은 네 가지가 없었다.
<laughs> 예. 싸가지도 없고 네 가지도 없다. 네. 네. 없었다. 네.
그리고 본인은 초승달인 줄 아는데 너는 금음달이다.
네. 아니, 그리고 자꾸 본인은 한동훈 그 비대위원장의 경쟁자라고 자꾸 이렇게 올리려고 하는데 급이 안 돼요.
이렇게 얘는 초승, 초승달과 금음달을 모르는 모양이에요.
좀, 좀 본인의 <laughs> 네. 아, 네.
지금 이준석이는 무슨 달? 금음달.
금음달.
좀 있으면 깜깜해져.
네.
그것이, 그것이 당신의 미래야.
본인을 좀, 예, 돌아보세요.
어?
본인 좀 제발 어느 위치에 있는지 좀 돌아보십시오.
<laughs> 초승달이 아니라니까. 초승달은 누구?
예.
한동훈.
네.
<laughs> 당신은 금음달.
아유, 참. 비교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네.
이게 모양이 비슷하니까 같은 줄 알아.
급이 안 맞아. 그. 예. 급이 안 맞아요. 그리고 너무 안 맞아요.
그렇지.
네.
초승달과 금음달은 모양은 비슷한데 방향이 굉장히 달라.
그쵸.
어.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아, 진짜 이 사람들 얘기는 앞으로 좀 안 나왔으면 좋겠고 <laughs> 네.
응.
다시 그 비대위, 비대위원장의 가장 문제점이 김형동 비서실장에 대해서 다시 좀 파볼 텐데 이 사람이 지금 안동 예천에서 그 위원이 됐, 의원이 됐거든요. 그런데 문재인 취임할 때 축사, 축하 칼럼을 썼고 또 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자, 탄핵 집회에 또 열심히 갔습니다.
나는 제일 이 사람을 보고 열받은 게 안동이 참 좋은 고장인데 또 이재명 그 뭐 뭐 뭐 거기도 있었는데 그 민주노총의 간첩단 있어요.
네. 네. 이재명도 있고 뭐 뭡니까 도대체. 네. 네.
석권호라고 이 사람을 동지라고 표현했어요.
석건호.
그러면 옛날에 그 누구지?
그러니까요. 근데 정체성이 뭡니까 도대체.
그 김문수 어, 그분이 국회 나가서 발언할 때 누구야?
네. 예.
문재인이가 신윤복이를 존경한다.
네. 네.
그러기 때문에 간첩을 존경했으면 간첩이다 얘기했잖아요.
공산주의자다.
어, 그러면은 석권호를 동지라고 하면 동지란 뜻이 뭔지 알아요?
네.
뜻이 같은 사람이다 이런 뜻이에요. 동지는.
그쵸, 그쵸.
그러면 석권호 동지 그럼 뭐예요?
특히 같은 간첩입니까?
그렇죠. 나는 간첩이다.
네.
이 선언과 일맥상통한다.
네. 네. 이게 그 석건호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어떤 인물인지.
석권호가 뭐냐면 민주노총 간첩단 사건인데 민주노총의 모든 요직을 다 했어요.
네. 네. 네네.
그런 사람이 석권호고 요번에 어, 여, 이, 여, 구속이 됐다.
현재
지금 재판 지연 전술로 풀려나 있죠.
풀려나서. 예.
이런 사람을 동지라 그래요.
도대체 뭡니까 정체성이.
뜻이 같다.
아니 그리고 그 하나뿐만이 아니라 지금 박근혜 대통령 탄핵 집회에도 주도적으로 참여를 했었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 취임을 축하하며 문재인은 아 정말 이 현대사의 비극이거든요.
네. 아유, 저 가세요. 네.
현대사의 미스터리예요, 그 사람이.
네. 아, 도대체 뭐예요 이 사람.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지난 겨울 광장 촛불의 여망을 실현하겠다.
네.
이게 완전히 일자리 정부 표방해가지고 나라를 말아먹었잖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그렇게 사랑하는 문재인이 있는 그 민주당으로 가야지 국민의힘이 왜 옵니까?
그,
그리고 국민의힘이 무슨 민주당에서 공천 못 받은 사람 받아주는 당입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면 이명박 박근혜 정부의 안중에 노동자가 없었다.
네.
노동 상권을 껍데기로 만들었다. 아, 그러면서 자기가 노동자인 걸 했는데 김형동 당신은 노총에 잠깐 저, 그, 저 뭐지 정치를 위해서 있었지 노동자를 활용하려고.
네.
당신은 노동자가 아니요.
그러니까요.
아, 노동자네. 입법 노동자.
입법이나 제대로 합니까? 동일노동 동일임금 입법했잖아요.
아니 그 조정훈이가 내한테 문자가 왔어요.
네. 예.
자기는 입법 노동자 조정훈.
예, 요즘에 그거 계속 타이틀 밀고 있더라고요.
아 근데 이 사람이 아, 자기가 무슨 노동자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했고, 그 다음에 구시대의 노동 유무를 정의로 표현해요.
네.
어, 대체근로 전면 허용과 파업 노동자 직장점거 금지 이런 것을 했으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아니 당연히 직장점거를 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아니 당연히 안 되죠. 아, 이 사람들 국민의힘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아, 또 갑자기 화가 나네.
그 다음에 아 참 이게 뭐 이 양반은 그냥 노동자인 척 이렇게 해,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이게 마지못해 지금 그 국민의힘 공천 받아갖고 배지 한번 달아보려고 들어온 사람이에요. 그리고 국민의힘 들어와서도 이랬다니까요. 광양 그때 진압 사태가 있었잖아요.
예.
되게 잘못됐다.
음.
뭡니까? 그, 그 흉기를 막 휘두르는데 그럼 진압을 하면 안 됩니까?
이게 자기가 약자와 정의편에 섰다 근데 이런 걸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네.
석고나가 왜 동지입니까? 동지란 뜻을 몰라요?
아니, 이거 누가 이 사람 추천한 거예요? 그 누가 공천 줬습니까 도대체? 아, 네.
함께 여기는 자기가 나서서 뭐 헬라 걸지 말고 좋아요.
네.
백 번 양보해서 비서실장을 한다.
네.
비서 역할 잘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그냥 진짜 입 다물고.
그럼 시키는 일 잘하면 되지.
아.
뭐에 죽불나게 나서 자기가 무슨 똥방각하야?
그러니까요.
그거 안 되는 거예요.
좀 설치지 마십시오. 네. 아, 그래요. 자.
설치면 설치류가 되는데. 아, 이게 아재 개그.
아, 진짜 아재개가. 아, 안 그래도 추운데 지금 왜 그러세요?
<laughs>
아, 진짜. 아, 침 나왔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사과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분의 문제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안동에서도 도대체 이 사람이 왜 공천을 돼가지고 거기 출마를 했냐. 그 비판 여론이 상당, 예, 상당했, 그 당시에도 상당했대요.
안동분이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근데 이, 지금도 지금 만족을 하지 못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이분이, 이분의 장인이 중국 공산당이랑 간부라 그래요?
네. 그쵸. 이게 간부설이라고 하는데 지금 실제로 그 와이프가 중국인이래요. 국적이.
중국인인 것까지는 뭐 우리가 뭐 신경을 안 쓰지만,
아니 근데 대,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중국인입니까?
아니 중공 공산당 간부설 때문에 약간 신경이 쓰인다 이런 얘기예요.
와이프가. 선, 그리고 서, 선거운동, 그 외국인이 선거운동 하면 안 되잖아요. 선거운동도 했다니까요.
귀화했나요?
안 했다니까요.
우리 인요한도 귀화했는데 왜 이 사람 안 했어?
그러니까요.
이중국적인가?
그 중국하고 이중국적이 되나요? 안 되지 않나요?
나도 잘 모르겠는데.
안 될걸요? 네, 말이 안 되는 거죠.
음, 이 사람은 좀 더 우리가 이 네티즌 수사대들이 수사를 한번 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 좀 밝혀야 되고 그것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어야 되겠죠?
네. 네. 네, 다 그 열 가지 잘하, 잘하다가도 한 가지 잘못하면은 그걸로 이제 망할 수가 있거든요.
훅 간다. 아.
예, 정말 이거 잘 해주십시오. 지금 그리고 캠프 그때 당시에도 이제 문제 제기를 했었대요. 중국적이니까 아내가. 그런데 이제 캠프에서 이 중국 국적 아내에게 한국 국적을 취득하지 말라고 만류했다라고 했대요.
아. 왜?
그러니까요. 왜 그랬습니까?
뭐 땜시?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구, 중국 가서 공산당에서 하세요. 왜 여기 한국에서 국회의원 합니까?
그래요. 하여튼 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런 이 국민적 비판과 우려가 있다는 점을 명확하게 인식하고 잘 처신하고 그래 주시기 바랍니다.
네, 명심하십시오. 네.